네. 아, 감사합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가수 박지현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비가 상당히 많이 오고 있는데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어요? 네. <laughs> 비가 많이 오는데 좀 괜찮으세요? 우비 입어서 괜찮으세요? 아, 다행입니다. 네, 오늘 또 이렇게 영동 세계 국악 엑스포 이렇게 초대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 정말 기쁘고 오늘 신나게 재밌게 노래 부르고 가겠습니다. 여러분도 재밌게 놀 준비 되셨죠? 놀 준비 되셨죠? 비 조금 맞은 김에 이제 다 벗어 던지십시오. <laughs> 네, 편하게. 네. 또 이렇게 비가 오니까 오늘을 또 추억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하나 더 생긴 것 같아서 굉장히 뜻깊고, 다음 노래 불러드릴까요? 좋습니다. 우리 댄서분들 준비하고 다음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노래 녹아버려요 들려드리겠습니다.